뭔 소리야? <gasps> 오, 다람쥐.
Gonif.
정말 입이 바쁜 친구구나. 잘 가. 자, 오늘도 돌아온 심즈. 오늘은 뭘 할 것이냐 하면은 일단 그 튜토리얼 퀘스트로 나온 야망 달성하기를 완료를 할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 쿠션을 주네, 이번에. 자, 아무튼 이번에는 여행을 갈 거예요. 외부 부지로 여행을 떠납니다. 놀러 간 김에 이거저거 보고 뭐 친구들도 많이 만들고 그렇게 하려고요. 자, 일단 가보자고. 아, 그 뭐지? 낚시하기가 목표 있었죠? 낚시 레벨을 좀 올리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낚시 레벨이 낮아서 그런지 아예 안 잡히더라고요. 오! 사람이다. 낚시하러 오셨어요? 에헤이. 하하, 참, 낚시 그렇게 하는 거 아닌디.
Ah.
자, 아무튼 휴가 신청 빨리 해보자.
Oh, Chef.
아유, 예, 부장님, 제가 휴가를 쓰려고요.
<laughs> Nimesa.
한 3일만 갔다 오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시나?
Skisna Poshi. Barugi Payun.
예, 다녀와도 될런지.
Saruga. Oh. Oh.
엥? 어?
Rongo Piff.
아니, 오늘 일요일인데 오늘 휴가를 사용했다고? 아니, 애초에 휴일인데 오늘 휴가를 오늘 쓴다고?
Ah.
이게 말이 돼, 이게? 일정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엥? 이거 뭐지? 아, 토요일에 생일이구나. 야, 그럼 뭐 이벤트 추가로 뭘 할 수 있나? 아, 이런 게 있구나. 변장 파티, 하우스 파티, black and white 파티? 이건 또 뭐야? 아, 디너 파티, 생일 파티 이거다. 아, 또 생일인데 생일 파티 해줘야지. 제가 또 생일이 1월인지라 저는 생일 파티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 애매한 방학 시즌 생일인 사람은 알 거야. 그래서 아무튼 생일 파티에 대한 로망이 조금 있습니다. 자, 손님으로 좀 많이 불러볼까? 일단은 이렇게 초대를 해보자. 야, 9명이나 되네. 하고 출장 요리사. 아, 얘한테 부탁할 수 있나? 알렉스, 우리의 정을 봐서 무료로 알지? 부탁한다. 일단 알렉스한테 맡기고, 음료 혼합 전문가. 야, 바텐더도 부를 수 있어? 엔터테이너. 와우. 엔터테이너는 뭐하나? 생일 진행 같은 거 해주나? 자, 17회 몽구슈의 생일을 시작합니다! 뭐 이런 건가? 자, 아무튼 장소도 어우, 되게 본격적이다. 아무래도 집에서 하는 게 낫겠죠? 시간은 점심때쯤 걸쳐가지고 11시로 하고. 엥, 남의 집에서도 할 수 있어? 이건 좀 너무 민폐 같으니까 저희 집에서 합시다. 야, 이거 기대되는구만.
아, 맞다. 휴가 오늘 적용된 건가 설마? 확인 어떻게 하죠? 비즈니스 여긴 더 이상 없고. 아니, 휴가 날짜 같은 것도 지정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휴가 낼 때 2박 3일 이렇게 설정 같은 거 할 수 없는 건가? 아, 휴가 중이잖아! 안 돼! 아니, 내가 스케줄상 일요일에 출근을 안 하는데 누가 일요일에 상식적으로 휴가를 써요? 음악은 왜 활기차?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돼? 월요일 10시인데 출근 오늘 하나? 아, 출근해야 돼. 아, 내 휴가. 피 같은 휴가 하루. 아, 억울해. 모르겠다. 몰라 몰라. 회사 째! 날 이렇게 만든 건 너희들이야. 휴가 나왔으니까 알아서 까. 그래서 다른 동네 어떻게 가는 거죠? 아, 요건가? 아, 요건가 보다. 동네가 되게 많은데 제가 팩이 없어서 갈 수 있는 데가 몇 군데 없네요. <laughs> 야, 동네 이름이 뭐였지? 그래비티 폴스? 뭐 그런 이름이었는데? 그래비티 폴스는 애니 제목이구나. 요건가? 아, 휴대폰이나 컴퓨터로 예약해야 합니다. 이건가 보다. 아, 보기 힘들게 해놨구만. 자, 그럼 컴퓨터로, 아, 청구서부터 지불을 하고 갑시다. 지불을 했니? 오케이. 그러면 어디에 있을래나? 가족? 휴가 떠나기, 과학의 힘으로 아기 갖기 뭐 이런 것도 있네. 입양하기. 일단은 계획이 없으니까 휴가 떠나기부터 갑시다. 아, 같이 갈 수 있어. 근데 일단은 그냥 혼자 퀘스트 겸 다른 사람들 만나러 가는 거니까 일단 혼자 가봅시다. 아니, 근데 날짜 조절 이런 거는 어떻게 하는 거야? 또 그냥 하루만 딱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그래나이트 폴스. 이 이름이었어. 그래, 그래나이트 폴스. <laughs> 깔깔깔. 자, 봅시다. 캠프장. 엥, 하루에 돈을 내야 돼? 아, 오. 이거 돈 없었으면은 못 갔겠는데? 하루당 500. 아, 이게 잠자리랑 화장실 차이가 있긴 하네요. 부지 차이랑. 그러면은 그냥 적당히 싼 데서 머물면 될 것 같은데? 234 보다는 300짜리로 갑시다. 일단은 돈이 있기 때문에. 아, 임대기간 설정 이게 되는구나. 오늘이 무슨 요일이었지? 월요일이었죠? 월요일 맞나? 월, 화, 수.
토요일이 생일 파티였기 때문에 그 달력이 없나? 요건가? 에이, 뭐 아니면 어쩔 수 없지. 3일 갑시다. 자, 3일 동안 그린 게이트웨이 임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고. 야, 나무가 많은데? 아니, 야, 출근 복장 그대로 왔어? 답답하지 않니? 어? 아, 알몸대기? 이 대자연에서 태초의 모습으로 자연을 만끽한다? 그것이 진정한 산림욕 아닐까? 히히, 가보자고. 아! 아, 피톤치드가 온몸으로 느껴져. 아, 다른 사람이 있긴 있구나. 너 되게 화장실에 가고 싶으신 모양입니다. 헤이, 저기 풀숲에서 처리해. 내가 못 본 척 해줄게. 야, 과연 이 심의 존엄성은 지켜질 수 있을 것인가?
Oi.
얘 뭐하니?
Shambo. Tarbe Shabade.
<gasps> 알몸으로 뭐하는 거야? 아니, 내 심이 존엄성의 위험에 처했었잖아? 아, 참. 아니, 사람 만날 때도 옷을 입고 나와야지, 임마. 어떻게 수치심이 없어? 당황스럽네, 진짜. 야, 일단 나가기 전에 게이지 꽉 채우고 가자. 어? 얘 좀 살찐 거 같은데? 얘네 살찌고 그러나요? 밖에 돌아다니면 살 빠지고 그럴래나? 알 수 없는 꽃. 근데 수확 캐모마일 4개면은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순간이동했어. 엥? 근데 이 화면에 노란 테두리 요거 뭐죠? 뭐 잘못 눌렀나 본데? 아니, 눕지 말고 꽃을 캐야죠. 별을 보고 힘을 얻음. 힘이 생겨서 이런 노란 테두리가 오케이, 오케이. 내가 뭐 이걸 잘못 눌렀나 보네. V키. 아, 오케이. 뉴비인지라. 저 뭐지? 오, 야, 나비가. 어? 저거 저, 어? 어? 나 곰 본 거 같은데? 어, 뭐야? 뭐야, 마을에 곰이 내려. 사람이야, 곰이야, 이게? 에? 아, 인형 옷이구나, 자세히 보니까. 아, 깜짝이야. 아, 인형 옷 되게 탐난다. 뭐야? 얘 어디 갔어? 어? 초파 아니니? 원피스는 찾은 거야? 얘 어디 갔대, 진짜? 찾을 수가 없어. 나무에 가려가지고.
Oots Rimple School.
아니, 근데 되게 편의점 그 진상 아저씨처럼 누워있냐? <laughs> 어, 뭔 소리야?
Oh. Gonif.
오, 다람쥐.
정말 입이 바쁜 친구구나. 잘 가. 에헤, 왜 이러실까. 여기 낚시 허가구역에서 낚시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빤히 쳐다보는 거지? 조언이나 해주십시오. 아니, 내가 그거 잠깐 먹고 있었다고. 어? 지금 요주의 인물로 찍힌 거야 이렇게? 곰이다. 아니, 근데 얘는 왜 조언도 안 해주고.
Ah, dag dag.
아, 곰이 핸드폰을 <laughs> 어디서 꺼냈니?
Yips, Chubaba Ua. Huh? Torka.
Nerkska, Gerard, Ozani.
도라에몽이세요?
Nice cheeky. Yeneful Patinka Finade.
곰은 대체 그냥 지역 마스코트 같은 건가?
Ugh.
아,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야? <laughs> 그거 같아. 그 사람 운동하는데 곰이 뒤에서 막 눌러주는 거.
So?
아, 이건 또 뭐야?
Reba so.
애비! 지금 허기가 절반 정도네. 역시 야외에 왔으면 바베큐 한번 구워줘야죠. 딱 지금 이제 배 고플랑 말랑할 때 구워주면 딱 맞게 먹을 수 있겠지. 얼마나 더 구워야 돼? 오케이. 이야. 엥? 테이블이 없어서 그런가? 어디가? 갓 구운 바베큐를 놔두고 어디가? 아니, 근데 진짜 어디 가냐? 그릇 가지러 가나? 엥? 집에 없는데? 어디가? 아, 야, 아니 바로 앞이 집인데 왜 집 화장실 놔두고. 아, 아우, 어우, 가기 싫어. 어우, 어우, 완전 찜찜해. 샤워하기? 아, 그 텐트 캠핑장 이용하는 사람은 여기 화장실 이용하겠죠? 응? 엥, 나 집에 없는데. 안녕 구슈, 나야 앨리스. 내 생일 파티에 올래? 헉, 생일이야? 아, 임대 날짜가 아마 하루 남았을 텐데 일단 가자. 유일한 친구인데. 아, 바베큐! 아, 한 입도 못 먹었는데. 야, 다른 옷 입은 거 처음 보네.
Lanji.
Wevu.
생일 맞으심. 아, 축하. 아, 잘못 눌렀어. 생일 축, 한 번밖에 못하나 설마? 생일 축하, 생일 축하가 안 뜨네. 아유, 미안해라. 야, 근데 좋은 데 산다. 이 머리 아는 머리인데? 출장 요리사래요. 아, 아니? 아니?
앨리스 씨 내려와봐요. 얘 좀 요리가 이상해. 친밀한 소개. 아, 얘랑 인사 안 했던가? 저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휴가 남은 거는 어떻게 되는 거지? 왜 인사가 안 되지? 날짜 한번 볼게요. 월화수 3일 임대였으니까 아마 오늘 꽉 채워서 휴가였을 것 같긴 한데 뭐 친구 생일인데 뭐. 아니 근데 얘는 왜 요리 끝날 때까지 왜 밖에 있어?
Fanaya. Finale Wisp.
엥? 에? 에? 나 에? 왜 못 들어가? 설마 아까 그 생일 축하 놓쳤다고 지금 못 들어가는 건 아니겠지? 앨리스, 나 못 들어가. 문 열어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s Rind Shoop.
밖에 사람 있어요.
Smaps.
생일 축하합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니? 어? 휴가도 반납하고, 어? 생일 축하하러 왔더만 이거 지금 막 도둑처럼 어디 들어갈 수 있는데 없나 다 둘러보고 있어.
Zarkini.
아니 가정집 마당에 묘비가 왜 있어?
Lospaquasan Wogra. Jorb Ursanis.
뭐 딱히 바뀌는 건 없네요. 아, 이거 또 다른 사람이네? 일단 연결 강하게를 해볼까? 루이스 비비안, 킴 데니스.
Sabal Habarin. Yaunim Yadavelk.
아니 성씨도 다른 남이 두 명이 왜 가정집 앞에?
Mil. Huh.
설마 당신들도 생일 파티에 초대받았는데 들어가지 못해서 죽은 겁니까? 아, 이동도 안 되네. 아니 할 수 있는 게 없어. M 눌러도 안 되고. 그럼 저 생일 파티 저 게이지가 다 지나갈 때까지 나 여기 가만히 서 있어야 돼. <laughs> 아, 너무 억울해. 생일이 끝나간다. 집에 갈 수 있다. 집에 갈 수 있다. 끝났나? 아, 된다 이제. 아, 뭔 버그야 이건 대체. 야, 근데 동네가 되게 고급스럽다 여기는. 다른 부지로 막 이사도 갈 수 있나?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엥, 여기는 공터밖에 없네. 이런 데도 있구만. 일단은 집에 갑시다. 이건 뭐지?
가끔 뜨는데 이게 아니 근데 출근 전에 그게 안 뜬단 말이지? 심을 클릭하고 출근하기 전에 열정 되찾기를 하라는데, 아 잠깐만, 출근해야 되네. 이럴 시간이 없어. 출근! 엥? 누구세요? 어? 이웃이 이사 왔대. 아 근데 잠깐 나 출근하는데. 저 미안합니다. 저기 아유 어서 오세요. 아유 아유 환영합니다. 아유 아유 미안해요. 생일이다. 과연 내 파티는 어떤 파티가 될 것인가? 집이 좁으니까 밖에서 그 그릴 같은 걸로 이렇게 좀 분산을 하는 거야. 그릴 놓고 의자도 딱 붙여놓자. 테이블은 딱히 없어도 될 것 같긴 해. 쇼타임이다. 와라. 난 준비가 되어 있다. 빠라밤 빠라밤.
Ah. Yeah. Yeah.
오나? 사람 소리 들리는데? 왜 아무도 안 오는 거지? 왜? 나 분명 꽤 불렀는데?
Oh.
설마 아무도 안 오는 건 아니구나. 아, 믿고 있었다고. 앨리스, 비록 너의 생일엔 들어가지 못했지만 내 생일엔 환영한다. 야, 알렉스도 오고 반갑습니다. 웰컴. 오, 와, 얘 완전 광내고 왔네. 자, 다들 반갑습니다. 야, 근데 얘는 진짜 좀 맨날 후줄근하게 입고 있다가 멀끔하네. 케이크 있어야 된데 요리사 일해줘요.
Dag dag.
어, 그치. 뭔가 하려나 본데. 아니, 설거지 말고. <laughs> 설거지 말고 케이크 만들어주세요. 음료 전문가 음료를 만들어주세요. 얜 또 갑자기 왜 이러니?
Ugh.
왜 다들 가만히 서 있기만 하는 거야?
Shararg.
Dolab.
Ibawa.
Ratsu.
엔터테이너 어디 갔어? 엔터테이너 임마!
Wampata.
Vips Wabitab.
생일 파티를 진행해야지 지금.
Sabade.
나만의 작은 엔터테이너가 되어 있으면 어떡해?
Ah.
아, 생일 파티 실패.
Sibawam. Shalbo Guants.
어, 뭐야? 와.
Banib.
아니, 아, 어떻게 이렇게 생일 파티를 비즈니스처럼 할 수가 있죠, 사람들이?
Nalfi Podgeway Bo.
와, 와, 축하한다고 해주는 사람 하나 없고 어떻게 그냥 끝나자마자 다 가버리냐?
Garo Musti.
실패한 파티라 이렇게 되는 건가? 와, 상처받는데?
나를 동정하지는 마.